11월 달 첫째 주 공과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지난 주간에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에 대해서 하늘로 가신 것, 하늘로 가셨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가신 것이죠. 그리고 그 하늘로 가시기 전에 그 행하신 일 중에 한 가지를 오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이제 좀 있으면 아버지께로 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같이 계시다가 가신다니까 제자들은 갑자기 걱정이 되고 근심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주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그 말씀이 요한복음 16장에 있는 말씀인데, 그 요한복음 16장 5절, 6절, 7절. 요한복음 16장 5절, 6절, 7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이 가시지 않으면은 제자들을 돕는 그 보혜사가 오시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이 가시면은 예수님이 보내셔서 오신다는 거죠. 그 보혜사라는 것은 성령님의 다른 이름, 성령의 다른 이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이 구원의 사역을 완성시키고 계속 이뤄나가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셔요. 그리고 성령님 보내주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구원의 사역을 크게 나누면 이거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전 사역에 대한 것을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또 성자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 그 구원을 이루신 거예요. 이루셔요. 구원의 길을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다 이루셨죠. 다 이루셨어. 다. 구원의 길이, 구원의 역사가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그 구원의 역사를 개개인 속에서 완성시켜 이루는 것은 그 누가 하시느냐 하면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 세 삼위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를 이루셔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에도 보면은 성령으로 아니하면은 누구도 예수를 주로 시인하지 못해요. 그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오셨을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를 수 있고 믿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다 완성시키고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인데, 그게 내 속에서 또는 우리 가정 속에서 우리 교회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은 뭐냐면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그 일을 다 이루시는 거예요. 다 이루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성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성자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우리 속에서 역사하신 분은 뭐냐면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령 하나님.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 보내주셨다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예수님이 그 일을 하셨는데, 우리는 이제 이 시간에 잠깐 그 성령에 대한 것을, 물론 이제 앞으로 다음 주부터 성령에 대한 것을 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조금 몇 시간 같이 공부를 할 건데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가시면서 약속하셨고 보내주신 성령님. 그러니까 예수님 하신 일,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을 안다는 그분 자체를, 그분 자체, 그분 이름, 그분에 대한 것, 그분 전체를 아는 것, 아는 것은 그분에 관한 것이죠. 근데 그분이 행하신 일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그 행하신 일. 그러니까 그분 자체, 그분 행하신 일. 그걸 이제 내게 그 일이 나를 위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 믿음을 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그건 하나의 과거에 예수님이 행하신 사건이고 그 다음 역사고 지식일 뿐이에요. 지식은 힘이 없죠. 지식이 내게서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믿음으로 이루어 나갈 때, 전진하고 실천할 때, 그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세상 일도 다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일만 그런 게 아니고 영적인 일만 그런 게 아니고 세상 일도 나와 너 사이에서 어떤 일하는 것에서 있어 마찬가지죠. 거기에 뭐가 냐면은 그 움직여지는 원리에 대한 것을 아는 거죠. 알아야지. 원리. 기계를 움직이는 것도, 사업을 하는 것도, 또 뭐 시편 농사 짓는 것도 원리가 있잖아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맞네. 그러니까 지식으로만 아는 것은 학습이라서 뭐 학교 강의실에서 아니면 어떤 교육 기관에서 일정한 기간에 배우면 지식은 가지는 거예요. 그걸 내가 내 속에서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할 때 그걸 믿음의 행동이죠. 지식에 대한 걸 지켜나가는 거죠. 원리대로 하면은 일이 이루어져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시켜 놓은 그 구원에 대한 것을 우리는 뭐 하냐면은 우리는 그것을 내가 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이루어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이루는 것이 뭐냐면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면은 보내주는데 보내주는 그 성령은 아버지께서 이미 오래전에 약속하신 것이다. 아버지께서 오래전에 약속하신 것. 예수님을 보내주실 것에 대한 것은 신명기 속에서 모세가 나와 같은 지도자를 하나님 너희 보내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것이고, 성령님에 대한 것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여호와께서 마지막 때에 아버지의 영, 주의 영을 사람들이 부어준다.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고 젊은이에게 부어주고 노인에게 부어주고 남녀 종들이 부어주고, 그래서 뭐라 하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어나가는, 그로 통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것, 완성시켜 놓은 것이 다 이루어진 것이지만 내가 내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구원의 역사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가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만 오늘이라는 시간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예수님이 이루신 것은 과거의 사건이에요. 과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신 것은 이미 오래전에 2000년 전에 다 이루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딱 말씀을 주시잖아요. 이걸 네가 믿느냐? 믿으면 구원을 보리라. 믿느냐? 네가 구원을 받으리라. 근데 사람들이 그 오래전에 과거에 다 이루어 놓은 것을 지금까지 믿지 않는 사람은 뭐요? 구원을 못 받죠. 멸망받는 거죠. 자, 다시 정리를 할게요. 지식으로 가지는 거는 그렇게 어쩌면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보다는 그 실질적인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지식은. 지식만으로는 실질적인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실질적인 역사는 한 가지든지 두 가지든지 이거든지 저거든지 그 지식에 대한 것을 맞네. 사실이네. 그리고는 그 말씀대로 지식대로 움직여질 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럼 다 보세요. 예수님이 다 이루어 놓으신 구원에 대한 것이 지금 우리에게 확 나타난다면 금방 믿죠. 그래서 어떤 극단적인 예를 들면 이거죠. 너 죽인다! 그럴 때는 그때는 어떻게 해요? 두려워 벌벌 떨든지 주님을 믿든지 둘 중에 하나는 거죠. 그런 상황이 뭐 우리에게는 안 오겠지만은 만약에 온다면은 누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나를 죽인다고 할 때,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너 어떤 실질적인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을 때, 그때 그 손해보고 손해보는 것이 두려워서 그 두려움이죠. 손해보는 것, 고통당하는 것, 죽는 것이 두려운 거예요. 두려워서 살려주세요. 나 예수 안 믿을게요. 살려주세요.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든지 죽으면 다시 산다는데 부활인데 내가 이걸 믿는 거예요. 저쪽에서 죽인다는 것을 <clears throat> 믿느냐, 죽어도 산다는 걸 믿느냐 이거지.
총과 칼로 매로 굶주림으로 또는 옥에 가두는 것을 해가지고 격리시키는 걸 해가지고 죽인다는 것이 그게 두려움. 그 사람도 그걸 실제로 할 거니까. 그게 두려우면은 살려달라고 빌고, 그럼 뭐냐면 이쪽을 내려놓는 거죠. 예수 믿는 걸 포기하고 그쪽 쫓아가는 거지. 그러면 생명이 연장될 수도 있겠죠. 육신의 생명이 연장될 수도 있어요. 먹을 수 있고 자유를 누릴 수 있고 고통당하지 않을 수 있고 생명이 죽임을 당하는데 연장이 될 수는 있어. 그게 기간이 얼마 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쪽에서는 여기 믿는 것은 뭐예요? 그거 내가 믿으니까, 죽어도 산다는 걸 믿으니까, 영생되는 걸 믿으니까, 천국을 믿으니까, 난 믿어. 믿으니까 뭐요? 믿으니까 뭐 난 이걸 쫓아가는 거죠. 한 걸음씩 나가는. 그 실제로 탕 총을 쐈어. 칼로 찔렀어. 목을 매달았어. 죽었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구원과 구원에 대한 계획과 예수님이 이루신 것에 대한 것, 이제 그걸 이제 믿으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정말 믿어지고 그 말씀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힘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속에 성령님이 오실 때 영접해 드려야 된다는 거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지. 받아들여야 돼요. 성령님 내 속에 들어오면은 모든 것을 다 알 뿐만 아니라 알게 해주세요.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구원받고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알게 해주세요. 다만 이제 그 세상의 악한 사탄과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 가지고 거기에 비슷한 거, 다른 거, 또 어떤 때는 정반대되는 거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거다, 이게 진짜다 그래요. 성경이 말하는 게 진짜가 아니고 이게 진짜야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에이 이게 맞지, 성경이 맞지. 당연히 말하죠. 당연히 말하죠. 성경이 맞다고. 근데 세상은 악한 사람 끝없이 성경이 맞지 않고 이게 맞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맞지 않고 이게 맞아. 이게 맞는 거야. 하와를 유혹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 게 아니고 이게 맞아. 그렇죠? 이게 맞다고.
이 성경에 말하는 죽은 다음에 부활하는 그게 맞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 어떻게든지 오래 살고 잘 살아야 되고 복되게 사는 게 이게 맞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난당하는 것이 진짜가 아니고 고난 없이 편안하게 어떻게 편안하게 사는 게 이게 맞는 거야. 끊임없이 욕을 하죠. 조금 교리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는 건 맞지 않고 어쩌게 어쩌게 하다가 우연히 우연히 생겨가지고 진화된 게 이게 맞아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어느 거 믿으려고 그러는 거죠. 내가 믿는 것을 쫓아가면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나타나는데 그게 믿어지게 하고 그걸 행할 수 있는 이렇게 하는 것이 성령님이에요. 그 성령님을 예수님이 보내주셨다고요. 보내주셨어요. 그 보내주시는 것이 예수님이 하늘 올라가신 승천하시는 그 목적은 아니지만 올라가신 다음에 해주신 일이에요. 우리가 하시는 일. 그래서 비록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믿음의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해주시는 성령님이에요. 오늘 요한복음 16장 말씀은 그거죠. 내가 가면 너에게 보혜사, 너를 돕는 옆에서 도와주는 주체는 아니에요. 내가 받아들이고 그의 인도를 받으면, 도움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안 받아들인대요. 그럼 좋죠. 받으면 좋죠. 그래, 받으면 좋지. 받으면 좋은데 그 성령님 받는 그 길에 대한 것은 안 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지금 우리 그 11월 달에 아주 중요한 그 우리 행사 중에 하나가 다니엘 기도잖아요. 지난 1일부터 시작한 다니엘 기도에 이제 21일까지 할 거잖아요. 자, 지식은 이런 거잖아요. 보세요. 지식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이거 다 믿잖아요. 우리 교인들, 구역 식구들, 그 안 믿는 사람 있어요? 다 믿죠. 다 믿어요. 그것도 혼자 하기보다가 같이 모여서 하면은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신다. 다 믿잖아요. 믿죠?
그건 지식이에요. 그러면 당신이 기도하시오 그러면은 나는 바빠서 못해요. 일이 있거든요. 저녁엔 일이 있어요. 저녁엔 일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일이 있구나. 낮에 일하면 피곤해요. 아, 그래, 피곤하구나. 피곤하면 못하는 거죠. 쉬어야 되니까. 되는 거죠. 그 어떤 문제가 있는데도 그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지식은 가지고 있는데 행하지 않는 거죠. 행하지 않는. 그러니까 뭐예요? 그 상태지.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그 상태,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그 상태. 어제 그 5일차였죠. 어제 5일차에 그 우리나라의 신앙의 선배 중에서 아주 귀한 믿음을 가졌던 위대한 분이라 그러면은 어떤 표현이 좀 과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위대한 믿음의 선배였던 손양원 목사님의 그 양자의 아들이야. 그 양자가 누구냐면은, 양자 삼은 그가 누구냐면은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두 아들을 죽인 그 청년, 그 사람을 양자로 삼았어요. 자기 아들을 죽인, 두 아들을 죽인 그 청년이 이 해방 이후에 막 그 좌우로 나눠졌을 때 공산당의 사상을 가졌던 공산당원이었는데, 이제 자기 사상과 안 맞다고 손양원 목사 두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그래서 경찰서 잡혀서 이제 사형시키는데, 사형시키지 마시오. 그걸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주시오. 내가 아들 삼겠소. 그리고 양자를 삼았어요. 아, 그러니까 그 두 아들 죽고 딸들도 있고 사모님도 있잖아요. 아, 그게 다른 가족들은 그 목사님 사모님이 이게 생각해봐요. 자기 아들 둘을 죽인 그 사람을 목사님은 사랑으로 자기 양자 삼고요. 자기 아들 죽인 그 사람을 이제 자기 아들이라고 데리고 살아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쳐다보면서 자기 아들 생각하면 어떻게 받아들여지겠어요? 목사님이 용서하셨다 그러는데 자기는 용서 잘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여동생은 용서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오빠 둘을 죽인 그 사람을 자기가 이제는 그걸 오빠로 불러야 돼. 평생을 그렇게 하다가 용서가 안 된다. 그래서 그 사모님이 그 아들이 생각나면은 바닷가에 가가지고 막 헤매 울면서 그죠. 그게 언제 용서가 되냐니까 그분이 이제 간증하는 거죠. 그분이 그 양자의 아들, 자기 양엄마지, 자기 양 여동생이지. 양자가 돼서 그 양 어머니, 양자가 돼서 그 여동생. 평생 용서가 안 되다가 마지막 끝에 가서 죽기 얼마 전에 서로 용서를 하면서 있다는 거죠. 그게 지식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시다. 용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 저도 오늘 어제 저녁에 같이 말씀 듣고 은혜 받으면서 내가 가만 생각해 봤죠. 내 안에 내가 용서받아야 될 사람 있나? 내가 용서해 주지 못하고 있는 사람 있나? 가만히 생각하고, 또 오늘 아침에 새벽에 교회 내려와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성경 기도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아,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구나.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이 내게 오셨을 때만, 그래서 예수님이 내게 오셔서 뭐에 대한 걸 깨닫게 하냐면은 죄에 대한 걸 깨닫게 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용서에 대한 걸 깨닫게 해주시고, 나같이 가치 없는 사람, 가치가 없죠. 왜 가치가 없냐니까 죄로 더러워진 거니까. 죄로 더러워져 가지고 상하고 깨졌어요. 그래서 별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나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시고 사해 주셨다는 것을 그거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짜 깨닫고 나면은 믿음으로 살거든요. 살 수 있어요. 그 믿고 나면은 그 성령이 오시면은 이 성경 말씀하신 것이 지금 현실에 드러나지 않는 일이지만 그 믿고 나간다고요. 오늘 공과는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님, 이제는 내가 그분을 내 안에 <clears throat> 모셔드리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셔서 하신 그 일, 보내신 성령님, 그걸 하나님의 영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보혜사라고 하신 그 영, 그분이 이제 내 안에 구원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류에 대한 죄인들의 구원에 대한 것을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시켜 놓은 것을 이제는 그 구원을 내 안에 완성시키는 것, 내가 구원이 완성되는 것, 그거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일들을 위해서 받아들이고 믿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하늘로 가시면서 이루신 그 일, 약속하신 그 일들이 내 속에 이루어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하늘로 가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오순절에 성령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는 우리 각자 각자 속에, 우리 심령 속에 들어오시기를 원하시는 그 성령님, 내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성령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성경에 기록된 모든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들이 내 안에서, 내 삶 속에서, 내 심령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있게 하옵소서. 그런 은총을 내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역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속에도 이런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게 하옵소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가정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같이 구원의 은총을 나누시고 같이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구역 식구들 모두, 우리 성도들 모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